안녕하세요. 오월 구일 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 어버이날이자 또 어버이 주일이었죠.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고 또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그런 기념일입니다. 어버이날이 서양에서 비롯됐어요. 이십 세기 초 미국의 한 교회에서 어머니가 생전 좋아하셨던 흰색 카네이션을 나눠준 한 여인의 이야기가 미국 전역으로 퍼져서 오월의 둘째 주 주일을 어머니의 날로 제정했고, 지금도 미국에서는 그 마더스데이로 오월 둘째 주 주일을 기념하고 있죠. 어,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오월 팔일을 어머니 날로 정해서 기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왜 어머니 날만 있냐? 그래서 <laughs> 어머니와 아버지를 이르는 말로 어버이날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개칭이 되었습니다. 빨간색 카네이션은 건강을 비는 사랑이나 존경, 또 분홍색 카네이션은 감사와 아름다움을, 또 주황색 카네이션은 순수한 사랑, 파란색 카네이션은 행복을 뜻한다고 해요. 오늘, 오늘 여러분들의 가슴에 말들아라는 카네이션을 선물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심장을 뛰게 하시는 오늘의 말씀이 되길 간절히 바래요. 그러면 오늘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레위기 십삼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각종 피부병에 관한 규례와 또 의복이나 가죽에 핀 곰팡이에 대한 규례, 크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재밌는 것은 피부병을 진단하는 담당자가 제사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염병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자가 제사장이었고, 피부병이 살같이 부패하는 것처럼 보여져서 죽음과 가까워진 부정한 상태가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일이었는데요. 만약 전염성이 강한 피부병, 즉 악성 피부병이 공동체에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 그 진영 밖에서 격리해 치료하게 했고, 또 치료가 끝나면 다시 제사장에게 완치 판정을 받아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요즘 코로나 검사하는 거랑 비슷하죠? 의사가 아니라 제사장이 이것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은 잘못된 판단을 내리지 않도록 신중하고 오진이 나지 않도록 확인하고 또 충분히 살폈습니다. 정죄나 소외의 방법이 아니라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조심스레 전염병에 접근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랜 피부병의 경우 즉시 부정함을 선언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후에 새살이 돋아 희게 되었을 때 제사장이 다시금 진찰하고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게 했습니다. 한편 종기나 변색, 화상 같은 피부 감염 등에 대해서는 신중하지만 또한 신속한 조치가 이루어졌는데요. 우리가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개인뿐 아니라 공동체에 감염되지 않도록 신속하고 신중하게 격리했듯이 하나님은 부정이라는 것을 선언하게 하셔서 개인과 공동체를 모두 보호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정결법의 목적은 부정한 사람을 멀리하고 차단하고 혐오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회복되어 다시 공동체에 안전하게 복귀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데 있다는 것이죠. 신약시대 예수님께서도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셔서 깨끗게 하심으로 정결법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도 알려주셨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피부뿐 아니라 의복과 집에 있는 물건에 생긴 악성 곰팡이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만약 의복이나 집안 물건에 곰팡이가 생겼을 경우 주인은 즉시 제사장을 불러 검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만약 악성 곰팡이가 아닌 경우에는 그 부분만 씻거나 제거해서 사용할 수 있었지만 그것이 악성 곰팡이였을 경우 전체를 태워 불살라야 했습니다. 다른 물건에 번지는 것을 방지하게 함이었죠. 하나님은 우리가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곰팡이와 같은 것이 번져서 우리 삶에 악영향을 미치도록 방치하도록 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개인의 정결과 공동체의 거룩함을 위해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끊임없이 정리하고 청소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무엇을 느끼셨나요? 저는 제사장이 참 할 일이 많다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면서 내내 피를 보고 또 뒷정리하고 거기 안에서의 일도 많았을 텐데 부정하다고 여겨진 사람들 접촉해서 악성 전염병인지 아닌지 진단하고 개인의 집에 곰팡이가 생겼다면 출장 가서 그것도 확인해야 하고 쉽게 판단하여 오진하지 않도록 일주일 동안 격리하고 살펴보고 또 격리하고 다시 진찰하고. 그런데 이런 일을 하는 것은 결국 제사장들이 그 백성들의 생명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고 철저하게 하는 것에서 나온 것 아닌가요? 이렇게 철저하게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귀하게 여긴다면 백성들 역시 제사장들을 귀하게 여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규례에 순종하며 이 말씀 안에서 서로가 온전히 회복되어져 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 격리 중이신 분들 계십니다. 정말 온전한 회복이 있길 기도하고요. 혹시라도 오늘 본문 말씀에 도전이 되신다면 대청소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꽃가루가 많이 날리니 세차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피어나는 탐욕과 옛 애굽을 향한 구습의 곰팡이들, 이거 깨끗하게 제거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겉모양과 피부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정말 신경 써야 할 것은 속사람이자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부정한 것을 구별해내어 차별하고 고립시키고자 함이 아니라 온전한 회복과 공동체의 보호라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연약해진 이 배려하고 존중하며 함께 회복시켜 나가는 모든 말들아 제사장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있는 누룩과 곰팡이와 같은 것 훌훌 털어버려 영적인 대청소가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